자리가 이러니까 앉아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국회가 바쁜 날입니다. 각 상임위, 예결위 회의 이렇게 많이 있는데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까 1차로 의원님들 또 오셔서 사진 찍고 가셨는데 이제 2차로 또 사진을 찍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산자위원장님, 여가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삼선 의원님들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의원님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특히 기조연설을 맡아주신 홍준표 대구시장님 이렇게 또 먼 나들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신성철 전 카이스트 총장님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 대구시장님께서는 늘 우리가 정치적 발언으로 가까이 모셨었는데 <laughs> 사실은 오늘 주제가 과학기술 혁신입니다. 그런데 이 대구시가 과학기술 혁신 행정의 선두를 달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구시장님을 모셨습니다. 아마 오늘 정말 이 과학, 제가 보니까 한 세 가지 미래 신산업 육성, 그리고 지역산업 디지털 대전환, 그리고 정치행정 혁신, 이 세 가지를 아주 중점적으로 하고 계신데, 이 과학기술 시대의 정치행정은 물론이고 정치에 대한 말씀도 또 곁들여서 하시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봅니다. <laughs> 또 신성철 전 총장님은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과학기술 정책에 있어서는 늘 혜안을 가지고 새로운 대안을 제시해 주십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 이제 그 군사 패권 시대, 경제 패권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기술 패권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정학적인 위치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요새는 기정학적 위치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G5, G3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 어떤 기술 강국이 될 것이냐가 저는 대한민국 미래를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서 많은 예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어떻게 될 거냐, 보호무역주의가 어떻게 될 거냐, 관세는 얼마나 매길 거냐, 녹색 기술은 사기라, 녹색 그린 사기라고 했으니 이제 기후변화에 대해서는 이미 다른 길을 가는 것 아니냐, 여러 가지 분석이 있지만 저는 이 분석을 뛰어넘는 하나, 우리가 이런 트럼프 대통령 등장으로 생기는 위기와 기회의 요인을 극복할 수 있는 그 하나는 바로 초기술, 초격차 기술을 얼마나 많이 보유하고 우리가 얼마나 좋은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문재인 정부 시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그 문재인 정부 시절 5년 동안 주 52시간의 예외 없는 적용은 결국 대한민국의 R&D 산업을 완전히 길을 꺾어놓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뒤늦게 지금 이제 반도체 특별법을 이야기하는데요. 반도체 특별법의 핵심 중에서 여러 가지 보조금도 있지만 역시 white collar exemption, 늘 한다는 부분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좋은 과학자, 정말 좋은 인재들이 대한민국에 더 많이 머물고 더 많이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드는 것이 과학기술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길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마 지금 현재 정치를 보면 답답한 생각이 드실 겁니다. 민주당이 이제 법안 갖고 협박하더니 이제 또 예산 갖고 협박을 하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전부 투쟁하시느냐고 바빠서 다 피곤하신 얼굴입니다. <laughs> 정말 민주당 하는 거 보면 유치하기 짝이 없다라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지난주는 미국의 슈퍼 위크였는데 이번 주는 대한민국의 안 좋은 의미의 슈퍼 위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것이 안 좋은 의미가 되는지 하여간 슈퍼 위크 시대인데 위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15일 이재명 대표 재판이 있는데요. 저는 재판 공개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한 거죠. 공개를 안 하고자 하는 걸 보니 본인이 찔리는 게 있는 것 같고 공개를 안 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 재판 불복을 예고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좀 힘을 합쳐서 공개하도록 좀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 더 높은 목소리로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한 배를 타고 우리 정부와 여당이 같이 가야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그 길에 우리 의원님들 같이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우리 과학기술 강국으로서 대한민국이 다시 거듭나는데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함께해 주셨는데 우리 홍준표 시장님 말씀을 빨리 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고맙습니다.
대구시 신산업전환과 ADB 과학행정을 주제로 기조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의원님은 붙어 앉을까요? 이거 하시면?
10년 전에 2012년도에 서울에서 국회의원 하다가 경남지사로 한번 내려가 본 일이 있습니다. 4년 4개월 하면서 경남지사를 해왔는데 꼭 10년 후에 다시 이제 대구시장으로 내려와서 지금 2년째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방행정을 직접 겪어보지 못하셨던 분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도지사하고 광역시 시장의 업무는 판이합니다. 도지사는 시장 군수들의 업무를 지원하는 지원기관이고 광역시장은 직접 집행하는 집행기관입니다. 업무의 강도는 도지사보다 광역시의 업무가 한 10배가량 강도가 높습니다. 모든 일을 광역시장이 다 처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대구 인구 미래 이제 왔으니까 대구의 출생률이 1.2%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전국이 0.6% 정도 되죠. 7%.
1.2명이 1.2명.
1.2%까지 올라가고 최근에 이제 혼인 건수가 대구는 폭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20, 30대들이 과거 대구를 늘 빠져나가다가 금년부터 이제 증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배경은 2년 전에 처음 대구시정을 인수하고 난 뒤에 한 달 동안 시정 인수 기간이 있습니다. 그때에 100가지의 대구 혁신을 좀 해야 되겠다. 100 플러스 1을 이제 하려고 그때 2년 반 전에 처음 시정 인수할 때 인수위원회 기간이 지방자치단체는 한 달간 있습니다. 대통령은 2개월이지만은 지방자치단체장은 1개월인데 1개월 동안 앞으로 4년간 대구 혁신할 가지를 한 100가지를 했습니다. 원래 도농 복합지역은 이게 혁신 대상지구가 될 수 있지만 대도시는 혁신행정이 아니고 메인터넌스 행정, 말하자면 현상유지 행정입니다. 대도시는 현상유지 행정만 해도 잘하는 행정입니다. 그런데 대구가 지난 30년 동안 쇠락에 쇠락을 거듭해 왔기 때문에 GRDP가 전국에서 꼴찌입니다. 30년째 대구가. 그래서 대구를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대구의 중심 산업이 섬유산업입니다. 이 섬유산업은 박정희 대통령이 조국 근대화 운동을 시작할 때 그 산업의 중심지가 대구의 섬유산업이었습니다. 경공업으로 출발했어요. 경공업으로부터 출발해서 중공업으로 넘어가고 첨단산업으로 넘어간 게 지금 대한민국의 선진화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대구는 아직 30년 동안 섬유산업에 지금 매몰되어 있었기 때문에 대구의 5대 신산업 도시로 바꾸기 위해서 그 준비를 2년 한 반 동안 우리가 추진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대구로 내려온 미래 첨단 산업들이 한 40개가 넘습니다. 40개가 넘고 2년 좀 지난 지금인데 그 사이에 10년 동안 대구에 투자한 금액의 2배 반을 대구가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 신산업이 이래 계속 발전되고 특히 로봇 산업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에서 대구가 중심지입니다. 모든 로봇 산업들이 대구로 지금 다 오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들어왔고 또 제조 공장도 많아졌고 또 곧 로봇 테스트 필드를 대구에 한국 최초로 만듭니다. 로봇 테스트 필드라는 거는 로봇을 이래 생산을 하면 먼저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그 생산 해보는 그 기지를 지금 대구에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성 알파시티를 비롯해서 그게 첨단 의료지구였는데 근데 의료산업이 20년 동안 발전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걸 미래 신산업지구로 계획 변경을 해가지고 지금 그 지역은 판교 테크노밸리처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곧 아마 SK 측에서 거기에 9천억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를 지방 최초로 데이터 센터를 만들게 되면 거기에 더 첨단 산업들이 몰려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지금 대구는 그렇게 함으로써 미래 5대 신산업 도시로 급격히 바뀌고 있고 또 바뀌면서 가장 효과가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이 청년 인구들이 수도권으로 탈출하지 않고 대구에 남고 또 대구에서 결혼하고 또 대구에서 애들 키우고 하는 그 정주 여건을 또 마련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출생률도 1.2%로 대구는 올라갔고 그리고 결혼 건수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젊은이들이 탈출하지 않고 있다. 그렇게 됩니다. 지금 금년까지 100가지 미래 신산업 혁신 중에서 한 60여 가지, 60% 정도는 다 했습니다. 다 하고 이제 한 40% 남은 것은 앞으로 1년 반 동안 다 이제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거 하고 나면 내년부터는 이제 행정체계를 과학행정 쪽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학행정으로 전환을 해서 예산을 좀 대폭 줄일 생각입니다. 대구는 지금 제가 맡고 난 뒤에 3년 동안 지방채를 예산 만들 때 1원도 발행한 일이 없습니다. 돈을 이게 부채가 많아가지고 부채는 갚을 여력은 안 되지만 지금 정부에서 내려온 돈이 매년 줄어요. 매년 줄어요. 내년에 또 줄어요. 그래서 부채를 갚을 형편은 못 되지만은 한 2천억은 갚았는데 더 이상 갚을 여력은 안 되고 대신 지난 3년 동안 지방채를 단 1원도 발행하지 않는 예산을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지방채는 발행하지 않습니다. 발행하지 않고 빚은 갚지는 못할지언정 더 이상 지지는 말자. 그래서 금년 예산도 시의회와 협의해서 빚없는 빚이 증가되지 않는 그런 대구시로 만들려고 합니다. 트럼프가 되고 난 뒤에 여러분들 많은 걱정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만은 어쩌면 우리한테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아마 새로운 기회의 장으로 만들 수 있도록 정부가 국회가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가 된 게 결코 대한민국에 불리하지 않다. 오히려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기회가 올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국회에서 하고 계시는 것 중에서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 이제 대구 경북 행정대통합입니다. 행정대통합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지방 소멸 시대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반드시 해야 되겠다. 대구라는 도시가 조선시대까지는 한반도의 서울, 평양, 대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구시가 밀려가지고 서울, 부산, 인천, 대구가 되죠. 곧 대전에도 밀리게 됐습니다. 곧 대전에도 밀립니다. 그만큼 지방이 힘든다. 그 힘든 지방에서 통합을 해서 통합을 하게 되면 서울 면적의 33배가 되고 경기도 면적의 2배가 됩니다. 인구도 500만 도시가 됩니다. 한반도 3대 도시가 아니고 한반도 2대 도시로 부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행정의 효율성도 대폭 커지게 되고, 거기다가 과학행정까지 도입을 하게 되면 아마 대구 경북의 인구 소멸 지역이 이제 사라지는 골고루 균형 발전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 지금 정부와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한 게 정부로부터 넘겨받을 권한이 240가지가 됩니다. 그걸 전부 정리해서 정부에 제출을 해놨습니다. 정부하고 아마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행안부를 중심으로 해서 검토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대폭 권한이 이양이 되게 되면 대구 경북특별시가 남한의 2대 도시가 아니고 한반도의 2대 도시로 돼서 지방 살리기의 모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법안이 상정되거든 의원님 여러분들 대한민국 균형 발전을 위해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